The built-in capacity. 자, 지금부터가 근데 어렵지는 않은데 중요한 단어들이 되게 많이 나와. 요 빌트인이란 말이 위에서 뭐? 선천적인? 근데 이게 원래는 빌트인이란 말이 니네 빌트인이 뜻이 뭐지? 빌트인. 안에 들어있다는 소리야, 원래가 빌트인. 그래서 요즘 보면은 니네 이제 다 대학교 잘 갈 거 아니냐? 이 서울에 이제 니네가 갔어. 이제 하숙집이나 자취방을 구할 거 아니냐? 그럼 거기에 이제 가끔씩 사람들이 뭐라고 해나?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에어컨 이렇게 써놓는다고. 이게 뭐냐면은 그냥 속해 있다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타고났다고 했는데 이제 그냥 타고나니까 그냥 들어있는 능력. 그래가지고 선천적인 능력 하는 거지. 야, 요즘 아파트 예전에 얘기했지. 요즘 아파트 뭐야? 하늘에서 진공청소기 내려온다고 얘기해줬나? 천장에서 진공청소기가 내려와. 오, 되게 신기해. 이렇게 해서 내가 손을 뻗으면 진공청소기가 있어. 톡톡 누르면 톡 내려와. 그리고 청소해. 탁탁 넣어. 저 방은 또 저 방에 있고. 야, 이 말이 돼, 이게. 미쳤어. 얼마 전에 GD가 무슨 뭐 청담동에다 뭐 아파트인가 뭐 샀다는데 거기는 자동차까지 올라오더구만. 봤냐 이거? 내가 그러니까 워낙 막 100억, 200억 이렇게 하니까 그 호수 하나당 엘리베이터 한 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거기에 100가구가 있다. 엘리베이터가 100개가 있는 거야. 근데 그건 사람용 그리고 자동차용 엘리베이터가 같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딱 자고 있으면은 딱 이제 뭐 페라리를 놨어. 그러면 이제 난 타고 올라왔잖아. 그러면 좀 있다가 페라리가 쫙 올라오는 거야. 딱 쳐다보면 내 옆에 차가 있는 거지. 물론 유리로 막혀 있다. 어, 씨, 유리로 뚫려 있으면 그 매연 때문에 죽어 안 걸려. 어, 요즘 그렇게까지 발전했더라고. 아, 미쳤어. 어. 아, 그런데 살아보고 싶다. 그게 빌트인 개념이야. 자, 그래서 내재되어 있는 능력이야. 미소 짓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또 이 빌트인이라는 표현이 마음에 드니까 내가 자, 거기다 써놨는데 일단 동그라미 때려봐. 밑에 써놓은 것 중에. Inborn에다 동그라미. 그리고 innate 바로 옆에 동그라미. 그리고 쭉 넘어가 가지고 wired 보이니? 또 그 옆에 hardwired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 단어를 정말 잘 기억해라. 다들 되게 중요하게 한 번씩 쓰였던 놈들이니까 타고난이라는 의미로 쓰인 놈들이야.
자, 미소 짓기에 있어서의 선천적인 능력은 입증됩니다. 놀라운 관찰에 의해서. 아유, 이것도 뭐 observation, observance 이거 뭐 너무 많이 했으니까 그 아까 써놓은 거 밑에 있어. observation, observance. 우리 observation은 관찰. 그 옆에 나오는 observance는 뭐지? 새끼들, 씨. observance. 우리 observe라는 단어는 관찰하다와 준수하다, 법을 준수하다 두 개의 의미 있단 말이지. 써놔, 이놈들아. observance 그 밑에 써 있잖아. 밑에 빈칸 사이에 법 같은 걸 준수, 이게 observance야. 아, 이거 유명한 놈이라니까. 놀라운 관찰에 의해서. 야, 그러면서 이 문제 괜찮네. 이 that이 맞냐? 이게 문제였다 이거지. 자, 뒤에 봐봐. babies가 주어, who are, 그렇지? congenitally both 어쩌고저쩌고 필요 없어. 왜냐면은 꾸며줄 때 쓰는 거니까. 이 잘 보면은 이 1번 that을 중심으로 babies가 주어, 밑에 줄에 also start 보이냐? 이게 동사야. 그 뒤에가 목적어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다시 1번에 that이 나왔고 이 접속사 that인데 뒤에 주어가 보여. babies고 나머지 꾸며주고 start가 동사, 뒤에가 목적어라고. 이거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야. 그리고 앞에 꾸며줄 추상명사인 observation 있지? 이걸 우리 뭐라고 불러? 이걸 동격이라고 부른다. 그래가지고 기억해놔야 돼. 이거 문제로 나왔잖아. 자, observation 나왔어. 그리고 that 나왔어, 지금. 그리고 완전한 문장 나왔어. 여기서는 완전문이 주어 동사 목적어로 나왔거든. 그러면은 요 that은 이제 시험 문제에서 가장 많이 응용되는 게 that이 맞을까 which가 맞을까 이렇게 한다고. 구조 거의 비슷해. which는 불완전해야 되잖아. 지금 주어 동사 목적 다 있다고. 이게 안 돼. 이거 관계대명사니까. 이거 that이 되는 거야. 이걸 뭐 동격의 that이라고 불러. 동격. 이게 정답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맞는 답으로 나왔으니까 요 that이 응용될 수 있게. 절대로 which로 쓰면 안 돼. 아, 이거 어려웠다. At around 2 months, 약 2개월쯤에.
그럼 볼게. 이제 해석 제대로 해볼게. 보자. The built-in. 선천적인 능력은 미소 짓기에 대한 입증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웃도록 되어 있나 봐. 놀라운 관찰에 의해서 아기들이 선천적으로 deaf, 귀가 안 들리고 눈이 안 보이는 애들이 who have never seen human face, 인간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는 애기가 start to smile, 웃기 시작하는 것을 관찰해 보니까 맞대. 뭐가? 미소 짓는 게. 약 2달 됐을 때. 그러나 smiling, 웃는 것은 in blind babies, 눈이 안 보이는 애기에 있어서. 자, disappears가 맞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제 문법적으로 맞는 거야. 첫 번째는 이 smiling이 주어인 거를 확인했느냐 이거지. smiling이 주어니까 disappeared s가 붙는 거고, 두 번째는 그 유명한 disappear 수동으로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이렇게 물어본 거네. 그렇지? 그래가지고 절대로 뭐 이거를 is disappeared 하는 순간 끝나는 거야. 인생 나락으로 가는 거다, 그거. disappears. 다시, 눈이 안 보이는 애기들이 있어가지고 결국에 미소는 사라진대. 그 어떤 것도 행해지지 않는다면 이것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애가 안 보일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안 보인다라는 것 자체는 이제 사람 얼굴을 못 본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미소가 사라진대. 그러니까 그거를 이어가기 위한 뭔가의 강화 작용을 해야 되는 거야. Without the right feedback. 적절한 피드백 없이는 웃음은 자, dies out, 사라진다. disappears의 동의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웃음이라는 거 보이든 안 보이든 강화하기 위해 뭔가 행동을 안 하면은 결국엔 웃음기는 사라진다라는 거지. 다음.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사실이 있다. 매력적인 사실이 있다. 우리 감정 분사인 거지. 이 fascinating 밑에다 써놨어. 사람 관련 PP, 사물 관련 ing. 팩트는 사물이야. 그래서 ing. 아주 흥미로운 사실이 있다. Blind babies. 눈이 안 보이는 애기가 계속 미소 짓는다는 거야. If they are cuddled. 그들이 안긴다면, 그리고 흔들린다면, 그리고 살짝 콕콕 찔린다면, 그리고 간지럽혀진다면. 아, 그러니까 이런 게 무슨 작용이겠냐, 아까. 우리 강화하는 행동한다고 했잖아. 계속 웃음을, 계속 애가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뭔가의 추가적인 행동을 강화한다고 표현한 거거든. 이게 이런 강화하는 행동들이잖아. 이런 걸 하면 계속 웃는다는 거야.
이게 바로 뭐냐? Anything, 무언가야. To let them know. 그들. 여기서 그들은 이제 babies잖아. 그러니까 them이 틀리는 없는 거지. 아이들을, 애기들 알게 하는 거야. 뭐라고? 그들이 not alone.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또 누군가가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인다라는 것을. 이런 거를 알게 해주는 강화작용을 한다면 애들은 계속 미소 짓는다고. 넘어가서. 아, 나 그래서 이거, 야, 비비비비, 아, 또 나왔어. 밤양갱, 비비비. 이거 무조건이야, 이거. 빈칸이야. 이거 나오면, 용규 네가 밤양갱 나한테 사오는 거야. 좋아. 맛있겠다. 잘 기억해, 이거. Social feedback이야. 사회적 피드백. 사회적 피드백이라는 것은 뭐야? 다른 사람과의 작용을 통해 가지고 뭔가의 거래가 있는 거야. 이것이 encourage the baby. 아기를 계속하게 놓는 거야. 그러니까 사회적 피드백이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잘 기억해라, 진짜. B자는 빈칸이야. 이런 식으로 early experience, 초기의 경험이 작용합니다. With our biology, 우리의 생리작용과 함께. 웃는 것도 생리작용이라고 봤나 봐. 사회적 행동을 수립하기 위해. 그러니까 뭔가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사실은 you don't need a case of blind babies. 너 눈이 안 보이는 애기들 사례 이거 필요 없어. To make the point. 이 포인트를 설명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겠냐? 아, 사회적 강화작용, 사회적 작용. 이게 있으면은, 사회적 피드백이 있으면은 애가 계속 웃는다는 걸 말하는 거겠지. Babies, 아기는 with sight, 시력 있는 애. 아까는 눈이 안 보이는 애로 실험했는데 눈이 안 보이는 애 말고 한번 보이는 애로 해보자. 얘도 미소 짓는다, 더 너한테. 뭐 할 때? 네가 그들을 볼 때, 또 better still, 더 나아가서는 미소 지을 때. 이게 답이었어. 지금 앞에 있는 look 그리고 smile이 병렬 구조다. 그래서 smile로 붙인 거겠지. 그러니까 애가 눈이 보이든 안 보이든 간에 사회적 피드백이 되게 중요하대. 그래서 계속 웃는다 이거지. 그런 내용이었어.